자, 한들고 일 학년 친구들 안녕! 한들고 온라인클래스 상구샘과 함께하는 국어 수업 일 학년 벌써 몇 번째 시간? 일곱 번째 시간입니다. 선생님이 이거 온라인 클래스 녹화하는 장비를 좀 업그레이드 했어요. 어떻게 업그레이드 됐냐면요. 보여줄게요. 짜잔! 어때요, 여러분? 어때요? 약간 유튜버 같죠? 어, 이렇게 업그레이드를 해가지고 여러분들과 얼굴을 보면서 수업을 할 수 있어요. 자, 그러면은 선생님이랑 얼굴 마주보고 수업할 준비 됐나요, 여러분? 좀 이렇게 얼굴을 보면서 수업하는 건 처음이니까 어색할 수 있는데, 자, 여러분 마음의 준비하고 선생님을 기쁘게 받아주세요. 뿅! 뿅! 안녕! 자, 여러분들을 만나기 위해서 선생님이 호피 원피스를 입어봤어요. 어떤가요? 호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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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피 하죠? 왜 이게 화면이 안 될까? 자, 화면아 되라. 됐다. 자, 그러면은 우리 일곱 번째 시, 수업도 힘차게 시작해봅시다. 화이팅! 여러분, 교과서, 교과서 백육십이 페이지. 백육십, 아, 간지러워서. 아, 그래, 얼굴 보고 하는 게 이게 안 좋네. 이렇게 긁는 것도 민망하고. 자, 그쵸? 자꾸 화면이 꺼져. 백육십이 페이지 펼쳐주세요, 여러분. 우리 저번 시간에 배웠던 음운의 변동 뭐 있었어요? 그쵸? 음절 끝소리 규칙 기억나요? 가느다란 물방울. 그리고 비음화 기억나요? 기억나죠? 또 유, 유음화 <laughs> 기억나죠? 왜 이렇게 간지러운지 모르겠어요. 좀 이따 샤워할 거예요. 자, 그리고 백육십사 페이지로 넘겨봅시다. 교과서 백육십사 페이지. 자, 백육십사 페이지 구개음화 우리가 오늘 배울 내용이에요. 구개음화. 자, 구개음화가 뭐? 자, 혀끝소리, 혀끝소리, 치조음이라고도 하죠. 혀끝소리를 치조음이라고도 해요. 이 이빨 뒤에 있는 바로 위에 있는 인, 윗 잇몸을 혀로 치면서 나는 소리, 혀끝소리, 치조음. 뭐가 있었죠? 드, 트, 드, 트. 치조음에 디귿, 티귿만 있는 거 아니죠? 니은, 디귿, 리을, 나다따라, 시읒, 시읒도 치조음에 속한다고 했어요. 느드, 트르, 스스트. 이, 근데 그 치조음 중에서 디귿, 티읒 이 두 가지가 뭘 만난대요? 모음 이나 반모음 이로 시작되는 형식 형태소 앞에서 구개음인 지읒, 치읒으로 바뀌어 소리 나는 것. 여러분, 구개음이 선생님이 두 가지로 나뉜다고 했죠? 구개음 뭐뭐 있었죠? 연, 구개음과 경, 구개음 있었죠? 기억나요, 여러분? 연구개음은 이렇게 목구멍, 이렇게 목젖 앞에 말랑말랑한 입천장과 혀 뿌리가 가까이 닿으면서 나는 소리라고 했었고, 연구개음에는 그, 끄, 크, 응이 있다고 했죠. 여러분 발음해보세요. 그, 끄, 크, 응. 우리 저번, 저저번 시간에 다 배웠던 거예요. 그쵸? 그리고 경구개음에는 뭐가 있었지? 그쵸? 즈, 즈. 경구개는 연구개 앞에 이렇게 입천장, 딱딱한 입천장을 경구개음이라고 한다고 했죠. 딱딱한 입천장을 경구개음이라고 하는데 뭐가 있었죠? 즈, 쯔, 츠가 있다고 했었죠, 선생님이. 근데 여기서 구개음화에서 나오는 거는 연구개음일까요? 경구개음일까요? 구개음화에서 변하는 것은 연구개음일까요? 경구개음일까요? 당연히 경구개음입니다. 구개음에서 말하는 구개음화는 연구개음이 아니라 경구개음입니다. 자, 경구개음, 즈, 쯔, 츠가 있다고 했어요. 자, 그러면 이거는 지우고 일단. 자, 그러면은 여기서 개념에서 말을, 말을 하고 있죠. 디귿, 디귿이 뭐랑 만나서 모음이나 반모음이로 시작되는 형식 형태에서 만나, 앞에서 형식 형태소랑 만나서 뭘로 바뀐다? 구개음인 지읒, 치읒으로 바뀌어 소리가 난다. 예시를 한번 선생님이 들어볼게요. 예시. 음. 펜으로 써야겠다. 자, 굳이. 여러분 이거 굳이 어떻게 발음하죠? 어, 너 굳이 왜 그런 일을 했어? 굳이 굳이 왜 이런 일을 하는 거야? 라고 할 때 그 굳이. 자, 발음이 어떻게 나죠? 발음 기호를 써서 굳이 이렇게 발음이 나죠. 어? 왜? 왜 구디라고 발음을 안 하고 왜 구디라고 발음을 하지 않고 굳이라고 발음이 날까? 무슨 현상이 일어나서? 구개음화 현상이 일어나서 굳이가 이 구, 이가 구디라고 발음이 안 되고 굳이라고 발음을 하는 거예요. 또 뭐가 있냐면요. 여러분 해가 뜨는 것을 뭐라 그래요? 일출을 우리말로? 그쵸? 해돋이라고 해요. 해돋이 어떻게 쓰는지 다들 알죠? 해, 돋, 이. 해가 돋다니까 해돋이. 자, 해돋이는 발음, 어, 선생님 머리에 이렇게 가렸네. 자, 해. 알겠어요. 자, 해돋이는 발음 어떻게 해요? 발음해보세요. 해돋이. 해돋이라고 발음 안 하죠. 해돋이라고 발음 안 하고 해돋이는 해도지 이렇게 발음을 하죠. 해돋이라고 발음?
<laughs> 잠깐 넘어졌어. 여러분 미안합니다. 선생님이 수업하다가 의자, 의자가 등받이가 없어서 뒤로 넘어지면서 잠시 수업이 중단됐어요. 대신 이렇게 글자를 아름답게 이렇게 바꿔놨어요. 그렇죠? 굳이, 굳이를 구디라고 발음 안 하고 구디라고 발음하면 바보죠. 해돋이라고 발음 안 하고 어떻게 발음한다? 해돋이라고 발음한다. 이게 무슨 현상이다? 구개음화 현상이다. 자, 이게 디귿이 이 모음 앞에서 형식 형태소 <laughs> 지금 뭐야? 지금 뭐야 옆에.
죄송해요.
자, 디귿이 형식 형태소 이 앞에서 어떻게 변하는 거? 지읒으로 변하는 거. 그리고 두 번째, 티귿이 이를 만났을 때 뭘로 변하는 거? 치읒으로 만나, 변하는 거 해볼게요. 음, 음. 자, 우리 같이 하자. 여러분, 같이 합시다 할 때 갓이라고 하죠? 갓이는 뭐라고 발음하지? 갓이는 같이, 같이 해요. 뭐라고 발음합니까? 갓. 아, 오지 마세요. 옆으로. 나오잖아요, 화면에.
안 봤잖아.
<laughs> 자, 같이라고 발음을 하죠. 또, 같이, 어, 또, 그리고, 밭, 밭 알죠? 밭. 여러분, 논밭 할 때 밭. 어, 밭이 참 커요 할 때, 밭이, 밭이 넓네요 할 때, 그때는 밭, 플, 아이고, 잠깐만. 글자를 다시 예쁘게. 밭, 플러스 이죠. 밭 이. 근데 이거 발음 어떻게 해요? 밭이라고 하죠. 밭이. 이거는 티귿이 이 모음을 만나면은 형식 형태소 모음 이를 만나면 뭘로 변하는 거? 치읒으로 변하는 현상입니다. 자, 그리고 하나 더 우리가 유념해야 될 게 있어요. 음, 어, 땅에 묻히다 할 때, 땅에 묻히다 어떻게 쓰지? 묻히다. 이렇게 땅에 묻히다. 근데 발음은 어떻게 해요? 묻히다라고 발음되죠. 땅에 묻히다. 어, 죽어, 우리가 모두 죽으면 땅에 묻히게 되죠. 땅에 묻히다. 음, 좀 우리가 거슬리네요. 자, 땅에 묻히다. 이거는, 어, 이거는 왜 치읒이 된 걸까요? 티귿이 아닌데 왜 치읒이 된 걸까? 이거 한번 생각해 봅시다. 어, 왜 티귿이 이를 만났을 때 치읒이 되는 건데 이거는 디귿 티읒인데 왜 치읒이 됐을까? 이거는 왜 그러냐면요. 디귿이, 디귿이, 아이고, 디귿이 원래 히읗을 만나면요. 디귿, 히읗을 만나면 얘가 거센 소리 티귿이 돼요. 어, 그러면은 기역이 히읗을 만나면 뭐가 될까요? 당연히 키읔이 되겠죠. 또 지읒이 히읗을 만나면요. 치읒을 되겠죠. 또, 또 뭐 있어? 기역, 디귿, 비읍. 음. 비읍이 히읗을 만나면은 어, 피읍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디귿이 히읗을 만나면 거센 소리가 되면서 티귿이 되는데, 그러면 왜 묻히다가 안 되고 묻히다가 될까요? 왜 묻히다가 아니고 묻히다예요? 어, 이거는 여러분들 알죠? 왜? 구개음화가 일어나네요. 티귿이, 자, 티귿이 형식 형태소 이랑 만나면서 묻히다가 되는 거예요. 알겠죠? 어, 잠깐 배터리가 나가서 끊겼어요. 알겠죠? 자, 구개음화. 그래서 혀끝소리, 치조음, 디귿, 디귿, 그리고 티귿, 티귿이 뭐랑 만날 때? 모음 이나 반모음 이랑 만날 때. 근데 그냥 모음 이나 반모음 이로 시작되는 모든 형태소가 아니라 조건이 하나 있어요. 무슨 형태소? 형식 형태소. 모든 형태소 아니에요. 형식 형태소에서만 일어나요. 이거는. 이 형식 형태소. 중요합니다. 형식 형태소. 별표를 쳐봅시다. 형식 형태소. 앞에서 뭘로 구개음인 지읒, 치읒으로 바뀌어 소리가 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형식 형태소는 선생님이 저번 시간에 가르쳐줬죠. 형식 형태소 뭐랑 구분되죠? 실질 형태소랑 구분됩니다. 자, 여러분 실질 형태소랑 형식 형태소의 차이가 뭐라 그랬죠? 기억나는 사람? 기억나는 사람? 자, 형식 형태소는 문법 형태소랑 같은 말이에요. 형식 형태소는 문법 형태소랑 같은 말로 볼 수 있는데 형식 형태소는 문법적인, 문법적인 성질만 갖고 있어요. 실질적인 뜻이 없고 그냥 문장 안에서 문법적인 요소만 더해줄 뿐이에요. 그냥 형식적인 형태소예요. 형식적인 단어라고 생각하면 되고요. 실질 형태소는 말 그대로 실질적으로 뜻을 갖고 있어요. 실질적인 뜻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우리 예시를 들은 단어들을 한번 봅시다. 여기 굳이, 굿 플러스 인데 이, 이 자체에는 실질적인 뜻이 없죠. 그래서 실질 형태소예요. 그럼 이 굿은요, 실질일까요, 형식일까요? 어, 선생님 뭐라 그랬어? 아, 이는 실질적인 뜻이 없기 때문에 형식 형태소고 굿은요, 뭐 굳다 할 때 그런 뜻이 있죠. 굿은 실질 형태소입니다. 이는 형식 형태소고요. 지금 헷갈리고 있어요. 시간이 너무 늦어가지고.
자, 해돋이. 해도, 해가 돋다 할 때 해돋 플러스 이입니다. 이 이 자체는 실질적인 뜻이 없죠? 그러니까 이 이는 형식 형태소고 해돋은 실질 형태소예요. 이거. 자, 같이 할 때 같이는 가 플러스 이인데 같이 할 때 가, 이에는, 이에는 실질적인 뜻이 없기 때문에 형식 형태소 문법적인 뜻만 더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밭이 할 때 밭은 뜻이 있죠. 밭은 뜻이 있는데 이에는 뜻이 없죠. 그래서 이는 형식 형태소예요. 이거는 그냥 조사일 뿐이에요. 어, 주격 조사죠. 이, 은는 이가 할 때 이가 조, 조사. 자, 묻히다는요. 묻, 묻다 할 때 묻인데 무슨 묻다 할 때 묻이니까 실질적인 뜻이 있죠. 묻 자체에는. 근데 히, 히다 할 때 이 히는 실질적인 뜻이 없어요. 그러면 무슨 형태소? 형식 형태소예요. 그래서 구개음화는 이걸 기억을 해줘야 돼요. 디귿, 티귿이 모음 이나 반모음 이랑 만날 때, 근데 이게 그냥 모음이나 반모음이 모든 이나 반모음 이가 아니라 어떤 형태소일 때? 이 중요한 거, 형식 형태소일 때. 이게 중요해요. 형식 형태소 앞에서 디귿, 티귿이 뭘로 변한다? 디귿은 뭘로? 지읒으로, 티귿은 치읒으로 바뀌는 게 무슨 현상이다? 구개음화 현상이다. 여러분, 근데 선생님이 하나 빼먹은 거 있어요. 여기서. 빼먹은 거 뭘까요? 빼먹은 게 뭐예요? 여러분들이 이 구개음화 개념 중에 처음 들어보는 거 하나 있어요. 뭐예요? 그쵸? 반모음. 어, 모음은 알아요. 근데 반모음은 무엇일까요? 반모음은 무엇일까요? 자, 선생님이 우리 저번 시간에 모음을 그냥 단모음이랑 단모음이랑 뭘로 구분했었죠? 이중모음으로, 이중모음으로 구분을 했었죠. 기억나죠, 여러분? 단모음이랑 이중모음으로 구분을 했었는데 단모음은 발음할 때 입이 가만히 있는 거라 그랬죠. 그냥 입이 변하지 않고 아, 에, 이, 오, 우, 그쵸? 입이 바뀌지 않고 변하지 않고 그대로 입술 모양이 그대로 있는 거. 아, 어, 오, 우, 으, 이. 자, 발음을 해봅시다. 아, 어, 오, 우, 으, 이. 얘네들은 그냥 발음할 때 입이 가만히 있어요. 얘네들은 단모음이에요. 혼자 쓰이는 단모음들. 음. 이중모음은 발음을 할 때 입술 모양이 바뀐다 그랬죠. 야, 이야, 그쵸? 이야, 이야. 야를 발음할 때 발음 입이 어떻게 돼요? 이야 이렇게 되죠. 여러분 발음해보세요. 이야, 야, 그쵸? 야 이렇게 되죠. 아랑 확실히 달라요. 아, 아, 야, 야, 그쵸? 입이 이에서 아로 변하죠? 야는 이 플러스 아, 그리고 여, 여, 여는요, 이, 이에서 이어, 이에서 어로 가죠. 이 플러스 어, 그리고 요 해보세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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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이에서 입이 어떻게 돼? 오로 가는 거예요. 이요. 그리고 이 플러스 오예요. 유 해보세요. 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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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 이, 입이 어떻게 되는지 보여요? 천천히 해볼게요. 유, 유. 이에서 우로 가죠. 이 플러스 우예요. 또 야, 여, 요, 유 말고 또 뭐 있을까? 예, 예. 얘는 이에서 에로 가고 또 예, 예, 안 보이죠? 예, 얘는 이에서 예로 가죠. 이 플러스, 아, 이에서 에로 가죠. 이에서 에로. 이에서 이 플러스 에예요. 어, 근데 얘네들 공통점이 뭐야, 지금? 다 어디에서 움직여? 어디에서 어디로 움직여? 이에서 움직이는 공통점이 있어요, 여러분. 그쵸? 얘, 야는 이에서 아로 가고, 얘는 이에서 어로 가고, 이에서 오로 가고, 이에서 우로 가고. 그쵸? 이에서 움직이는 공통점이 있어요. 그럼 얘네들의 공통점을 모아보자면 이에서 시작된다는 건데, 이게 바로 이 이가 바로 반모음이에요. 반모음. 뭐라고요? 이 이가 바로 반모음입니다. 얘네들은 다 이에서 시작하니까 이 계열 반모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반모음. 이 반모음. 어, 그러면 반모음이 이만 있을까요? 아니죠. 이만 있는 게 아니라 오, 우 계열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보면은 와, 워, 그리고 왜, 왜 이런 것들은 다 오, 우에서 시작해요. 와, 워. 그쵸? 입이 동그래졌다가 벌어지는 거. 오, 우, 오, 우 계열 반모음이라고 합니다. 오, 우 반모음. 오, 우 계열 반모음. 그래서 오, 오 계열 반모음과 이 반모음 계열 이중모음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얘네, 얘네들의 공통점은 이 계열 반모음으로 시작되는 이중모음들이고 얘네는 오, 우 계열 이중모음들이에요. 그래서 이중모음은 이중모음을 분석을 해보면은 이중모음은요, 반모음과 단모음의 결합이라고 볼 수 있어요. 반모음과 단모음. 반모음은요, 반모음은 혼자 쓰일 수 없고 단모음에 붙어서 뭘 만들어요? 이중모음을 만들어요. 반모음은 단모음 앞에 붙어서 이중모음을 만듭니다. 알겠죠? 그러면은 아까 우리 구개음화에서 모음 이랑 뭐라 그랬지? 모음 이랑 반모음 이로 시작된다 그랬죠? 그럼 반모음 이로 시작되는 그러면 이중모음이 뒤에 온다는 거지. 이중모음. 그러면 뭐가 있는지 한번 예시를 찾아봅시다. 그러면은 이 계열 이중모음들이 오겠죠. 이 계열 이중모음은 선생님이 여기 예시 들어준 거 얘네들이 이 계열 이중모음들이에요. 얘네. 얘, 얘네가 이 계열 이중모음이에요. 자, 그럼 예시 구개음화, 이 계열 이중모음과 만나는 구개음화 예시 한번 봅시다. 음. 아까 묻히다 있었죠? 묻히다. 어, 그럼 이거를 땅에 묻혀라 할 때 묻혀, 묻혀, 묻혔다 할 때 묻혀. 이거 발음 어떻게 돼요? 묻, 묻혀라고 발음 안 되고 땅에 묻혀라고 발음되죠. 땅에 묻혀. 땅에 묻혀. 얘는 왜 그렇게 되는 거야 지금? 일단 디귿이랑 히읗이 만나면 거센 소리가 된다 그랬지? 무, 튀어인데 이 튀어가, 튀어가 분석하면 뭐야? 이 튀어 자체가 이 튀어가 여기 있죠. 이중모음. 이중모음인데 이 계열 반모음으로 시작하는 이중모음이죠. 이 계열 반모음으로 시작한 이중모음이기 때문에 얘는 사실 얘는 사실 이 플러스 어인 거지. 반모음 이 플러스 어이니까 어 티귿이 이랑 만났네. 근데 얘는 얘는 무슨 형태소라? 형식 형태소네? 그러면은 무슨 현상? 구개음화 현상이 일어났구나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알겠죠, 여러분? 음, 그렇게 어려운 개념이 아니에요. 그냥 딱 결과를 봤을 때, 어, 글자가 디귿인데 발음을 했을 때, 어, 터가 되네? 처, 붙여, 티귿, 어, 디귿이 지읒이 되네? 티귿이 치읒이 되네? 그냥 결과를 봤을 때, 우리가 발음을 했을 때, 디귿이 지읒되고 티귿이 치읒이 되면, 아, 결과론적으로 구개음화구나 라는 것을 우리가 찾으면 되는 거예요. 알겠죠? 음. 자, 여러분, 그래서 교과서 한번 살펴봅시다. 백육십사 페이지예요. 구개음화 교과서 다시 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백육십사 페이지. 한번 이 할아버지랑 아들이랑 말하는 것부터 살펴봅시다. 자, 할아버지 말부터 읽어봅시다. 어, 논이랑 밭이랑 다 둘러보고 농사계획을 세, 세웠니? 저쪽 밭, 저쪽 밭이랑에선 감자를 심으려 해요. 아, 이거 다시. 논이랑 밭이랑 다 둘러보고 농사계획을 세웠니? 저쪽 밭이랑에선 감자를 심으려 해요. 어? 지금 얘네 발음이 다르죠? 같은 밭 플러스 이랑이고 얘도 밭 플러스 이랑인데 발음이 달라요. 어디에만 구개음화가 일어난 거지? 할아버지가 말한 거에만 구개음화가 일어난 거예요. 왜일까요? 같은 밭 플러스 이랑인데.
밭 플러스 이랑이죠. 얘도 밭 플러스 이랑인데 같은 밭이랑인데 왜 여기에만 구개음화가 일어났을까? 정답은 뭘까요? 우리 구개음화가 어떤 모음 환경에서 일어난다고 그랬지? 어떤 이 모음? 형식 형태소 앞에서 일어난다 그랬지? 그러면은 이 둘 중에 이 둘 중에 뭐가 형식 형태소인 거야? 구개음화가 일어난 에, 에, 어, 팔이 잘리네. 구개음화가 일어난 저 할아버지가 말한 밭이랑이 형식 형태소인 거예요. 여러분, 밭이랑이 뭐냐면 얘가 이 아들이 말한 밭이랑이 뭐냐면은 밭을 보면은 이렇게 밭을 보면은 밭을 보면은 논밭을 이렇게 뭐냐 길에 있는 밭을 보면은 볼록한 부분이 있고 오목한 부분이 있어요. 근데 여기서 오목한 부분을 밭이랑이라고 합니다. 얘가 말하는 밭이랑은 이 오목한 부분을 밭이랑이라고 해요. 그러면은 밭, 밭 자체 뜻 있죠? 이랑, 이랑 이 오목한 부분을 말하죠. 그러면은 얘는 실질 형태소가 아니라 무슨 형태소? 아, 말을 잘못했어요, 선생님. 형식 형태소가 아니라 형식 형태소가 아니라 얘는 실질 형태소인 거야. 이 이랑 자체는. 그러면은 실질 형태소 이 앞에서는 이 구개음화가 일어나요? 안 일어나죠. 그럼 얘는요? 어, 논이랑 밭이랑이라고 했어요. 논이랑 밭이랑. 이 이랑은요, 너랑 나랑 할 때, 너랑 나랑은 할 때 그 랑이거든요. 앞, 앞문장과 뒷문장을 이어주는 그냥 접속어 역할, 그 조사 역할만 할 뿐이에요. 그래서 너와 나와 할 때, 너랑 나랑 할 때, 상은이랑 친구들이랑 이렇게 할 때 그 이랑이기 때문에 실질적인 뜻이 없고 문법적이고 형식적인 뜻만 갖고 있는 무슨 형태소다? 이 이랑은 형식 형태소다. 그래서 구개음화는 형식 형태소 이 앞에서만 일어난다는 거 지금 이 교과서에서 말하고 있는 거예요. 알겠죠? 밭이랑과 밭이랑 구분을 해줘야 돼요. 왜 밭이랑에서는 구개음화가 안 일어난다? 이랑 자체가 이가 이랑 자체가 무슨 형태소이기 때문에 실질이기 때문에. 알겠죠? 자, 그럼 교과서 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실질 형태소인 끝 자음 디귿 티읕이 뭐랑 만나면 형식 형태소의 첫 모음 이나 반모음 이 앞에서 경구개음 지읒 치읒으로 바뀌는 현상을 구개음화라고 한다. 자, 여기서 중요하죠? 형식 형태소의 첫 모음인 이나 반모음 이 앞에서 뭘로 바뀌어? 경구개음인 즈츠로 바뀌는 현상을 무슨 현상이라고 한다? 구개음화 현상이라고 한다. 자, 구개음화는 뭐와 뭐 사이에서 일어난대요? 구개음화는 자음과 모음 사이에서 일하는, 일어나는 현상이다. 여기도 밑줄 굽시다. 모음 사이에서, 자음과 모음 사이에서. 가와 같이 밭, 밭에 조사 이랑이 결합하면 구개음화가 일어나서 밭이랑으로 발음되지만, 여러분 선생님이 방금 이거는 발음 어떻게 했어요? 밭에라고 발음하면 안 돼요. 밭에예요. 밭에. 여기서는 구개음화가 일어나면 안 돼요. 밭에. 밭에. 조사 이랑이 결합하면 구개음화가 일어나고 일어나서 밭이랑으로 발음되지만 나와 같이 명사 이랑과 결합하면 구개음화가 일어나지 않고 어떻게 발음된다? 밭이랑으로 발음된다. 알겠죠? 여러분 여기 옆에 실질 형태소랑 형식 형태소 설명이 나와 있는데 여러분 교과서 이 부분 한번 읽어보세요. 알겠죠? 음, 밑으로 넘어가 봅시다. 다음 문장에서 구개음화가 일어난 단어를 찾아 발음을 적어보자. 어, 이거는 여러분들이 할 수 있어요. 이건 여러분들의 뭐다? 숙제예요. 과제. 이거 여러분들 과제예요. 과제. 찾아서 음, 적어보세요. 구개음화가 일어난 단어 찾아서 발음을 적어봅시다. 참, 알겠죠? 자, 여러분 오늘 수업도 이렇게 끝났는데 과제 안내해 줄게요. 자, 아까 교과서 백육십사 페이지에 구개음화 일어난 단어 찾아서 어, 발음 적어보자. 그거 찍어서 과제방에 올려주세요. 알겠죠? 두 번째 과제는, 자, 먼저 첫 번째 과제, 그 교과서 백육십사 쪽 채워서 찍어서 과제방에 올리고, 두, 두 번째 과제는요. 아직 오픈 카톡방, 오카방 안 들어온 친구가 있더라. 지금 이십칠 명만 들어왔어요. 오카방, 오카방에 선생님 공지하니까, 공지사항 오카방에 올리니까 오카방 지금이라도 빨리 들어오세요. 알겠죠? 빨리 들어오세요. 오카방은 어떻게 들어가냐면요. 단톡방에 담임 선생님들이 주소를 저번 주에 다 올려놓으셨어요. 쭉 올려서 찾아보세요. 알겠죠? 그럼 여러분 다음 수업에서 만납시다. 안녕! 나야 나, 나야 나.